최근 미국의 수집용 일러스트 카드 제작사인 톱스가 그래미 시상식을 기념해 내놓은 일러스트 카드가 공개되면서 전세계 아미의 즉각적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 카드 시리즈에 등장한 여러 가수들 중 유독 방탄소년단에 대해서는 매우 가학적인 그림으로 표현하며 인종차별 논란의 불씨를 키운 것이죠. 또한 빌보드 역시 이런 논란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알고도 일부러 올린 것인지 해당 카드 시리즈를 홍보하는 기사를 게재했다가 비판이 거세지자 나중에 방탄소년단이 언급된 대목만 삭제하며 더욱 논란을 키웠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스티커 카드 제작회사 톱스는 지난 십육 일 최근 열린 그래미 어워즈 주요 출연진을 우스꽝스럽고 재미있게 묘사한 회사 자체 유명 시리즈 카드 중 하나인 지피케이의 이천이십일 톱스 Garbage Pail Kids 쇠미 어워즈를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카드 속에는 방탄소년단을 비롯해 테일러 스위프트, 빌리 아일리시, 해리 스타일스 등 그래미 출연진들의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풍자성이 강한 다른 카드의 분위기와는 달리 유독 방탄소년단을 묘사한 그림은 왠지 가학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와 빌리 아일리시는 그래미 시상식 무대 세트에서 마이크를 쥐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고, 또 다른 출연자인 메건 더 스텔리언은 그래미 트로피를 들고 말을 타는 모습으로 표현된 반면 방탄소년단의 경우 멤버들을 두더지 게임의 두더지로 표현한 것입니다. 공개된 카드에서 방망이 대신 축음기 모양의 그래미 트로피가 방망이 역할을 하고 있고, 여기에 맞은 비티에스 멤버들의 얼굴은 멍들고 상처투성이었습니다. 누구나 유쾌하게 웃고 넘길 수 있는 풍자의 성격이 아닌 혐오성 메시지가 담긴 그림이었습니다. 특히 비티에스가 그래미 후보에는 올랐으나 수상이 불발된 상황을 마치 조롱이라도 하듯 카드사 측에서 일부러 이렇게 묘사한 것이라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게다가 다른 출연진들의 경우 카드 하단에 이름을 삽입해 문구를 만들어 적었지만 방탄소년단의 경우 그룹명 대신 케이팝이라고만 적어 차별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 카드가 온라인 쇼핑몰에 공개되자마자 이것은 아시아 아티스트에 대한 명백한 차별이라는 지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번 일은 최근 미국에서 아시아계를 겨냥한 혐오성 폭력이 증가하는 가운데 벌어진 일이라 더욱 팬들의 공분을 사고 있죠. 분노한 전세계 팬들은 카드사의 이런 묘사에 대해 이것은 풍자가 아닌 인종차별이라며 인종차별은 코미디가 아니다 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항의했습니다. 또한 팬들은 방탄소년단의 알엠이 이천십팔 년 유엔 연설에서 당신이 누구고 어디에서 왔고 피부색이 어떻든 성정체성이 무엇이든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십시오 라고 말한 부분을 공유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물밀듯이 쏟아져 들어오는 전세계적인 비판에 식겁한 카드사는 일러스트를 공개한 지 이틀 만에 사과문을 올리며 형식상 사과를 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우선 급한 불부터 끄겠다는 것입니다.
방탄소년단 묘사에 대해 우리의 소비자들이 화가 난 것을 파악했고 이해합니다. 이 스티커 카드를 세트에 포함한 것을 사과합니다. 방탄소년단의 스티커 카드는 세트에서 빼기로 했고 아직 인쇄는 들어가지 않았으며 판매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급하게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과문 역시 카드에 담긴 차별적 시각을 제대로 성찰하지 않은 채 무성의하게 사과문을 올렸다는 또 다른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해당 카드의 판매 여부를 문제 삼은 것이 아니라 방탄소년단을 비롯해 아시아계에 대한 차별과 편파적인 시각을 문제 삼은 것인데 거기에 대한 어떤 사과나 해명도 없이 단지 카드를 판매하지 않을 것이라고만 밝혀 진정한 사과가 아니라는 것이죠. 한 팬은
뭘 잘못했는지 대중에게 확실하게 먼저 밝히세요. 그 후에 아시아 커뮤니티에 제대로 된 사과를 하시고요. 당신네 나라에서 현재 아시아 커뮤니티를 향한 혐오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걸 뻔히 알면서도 공개적으로 아시아인을 그렇게 멍들고 얻어터진 모습으로 표현했어요.
라고 지적했습니다. 불똥은 빌보드로도 번졌습니다. 빌보드 역시 해당 카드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듯 카드 시리즈 홍보 기사를 게재했다가 문제가 되자 방탄소년단이 언급된 대목만 삭제했습니다. 심지어 카드사의 설명 그대로 방탄소년단이 그래미 축음기에 두들겨 맞는 것을 묘사한 비티에스 Bruiser라는 카드사의 카드 설명을 그대로 게재했다는 것 자체가 빌보드도 결국 한통속이라고 팬들은 비난하는 중입니다. 게다가 빌보드는 자체 사과 없이 카드사가 올린 사과문만을 인용하며
무신경하게 그려진 방탄소년단 카드에 대한 설명을 삭제합니다.
라고만 공지해 비난을 키웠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언론 포브스는 톱스사의 비티에스 카드 아이디어는 언제라도 최악의 아이디어라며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다고 맹비난했고, 씨엔엔도 두 달 새 아시아계 미국인을 표적으로 한 범죄가 늘었다는 사실을 지적하며 카드 회사의 몰상식함을 지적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팬으로도 잘 알려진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파티마 파르하 에디터 역시 트위터에
저건 풍자가 아닙니다. 완전한 인종차별주의입니다. 이런 시기에 아시아 그룹을 향한 폭력 묘사는 혐오스럽고 위험한 일이죠.
라며 카드사의 시도가 매우 부적절하고 위험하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한편 카드사의 이런 몰지각한 행태를 처음 지적하고 널리 알린 것은 유튜브에서 비티에스 관련 영상을 업데이트하는 아미 호세 오코아였습니다. 그는 카드사가 트위터에 이런 스티커 사진을 공개하자 곧바로 이런 질문을 달며 카드사의 답변을 촉구했습니다.
당신들이 왜 비티에스를 이렇게 묘사하려고 시도했는지 설명을 들을 수 있을까요? 당신들이 만든 카드 중 다른 아티스트들에 대해서는 그 어떤 폭력적이고 가학적인 일러스트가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왜 방탄소년단에 대해서는 이렇게 묘사를 했고 어떻게 이런 게 최종 승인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풍자적이고 뭐 그런 건 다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당신들은 다른 방식으로 비티에스의 상황을 묘사할 수도 있었잖아요. 비티에스가 그래미 수상에 실패했다고 이렇게 두들겨 맞는 그림을 꼭 그려야 하나요? 특히 최근 아시아인들에 대한 혐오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당신들은 선택적으로 이들이 만든 그림을 그렸어요.
라고 항의했고 곧바로 카드사의 홍보실 이메일 주소를 전세계 아미들에게 공유하며 다같이 이곳으로 가서 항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또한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빅히트에 이런 사실을 고발하자며 이런 내용을 알릴 수 있는 빅히트의 이메일 주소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방탄소년단을 대신해 감시해주는 전세계 아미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일부 몰상식한 인종차별주의자들의 행태가 낱낱이 공개가 되고 이들이 오히려 아미들에 의해 참교육을 제대로 받는 굴욕적인 상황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십오일 열린 그래미 어워즈 시상식에서 후보로 지명되고 단독 공연까지 하는 등 아시아계에 매우 인색하던 그래미의 높은 문을 여는 데는 성공했지만 케이팝이 여전히 보이지 않는 인종차별의 벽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 또한 확인된 것 같아서 여전히 씁쓸한 마음이 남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해진 것은 대한민국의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이 어느새 아이돌 그룹의 차원을 넘어 이제는 아시아 전체를 대변하는 민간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아시아인 중에 방탄소년단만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인종차별론자들에게 창피를 주고 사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개인이나 단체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죠. 방탄소년단의 선한 영향력이 앞으로도 꾸준히 지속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